반갑습니다. jabttong-gu리입니다. 자, 오늘은 잠깐 캠핑장을 한번 들렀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뭐냐, 요 닭을 가지고, 어? 닭을 두 마리를 요 오다가 동네 마트 들려가지고 요 사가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걸 뭘 할 거냐면, 그 비어캔 치킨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오늘 한번 굽어 보겠습니다. 요 비어캔 치킨은 요 꽁두마리에다, 어? 맥주에다가 꺼내갖고 오븐식으로 약간 이제 굽는 방법입니다. 불은 미리 피워놨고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맥주를 따야 됩니다. 맥주 따고 맥주를 올리고, 여기다가 응? 이제 보세요. 코로나 때문에 면역력 좀 강하게 지려고 마늘을 좀 몇 개 넣을게요. 한 5개 넣고, 여기다 올리브 오일 좀 발라야 돼요. 올리브 오일도 그냥 도포해주면 됩니다. 요 발라가 바로 다리하고는 빨리 타보니까 감싸줄게요. 그래가지고 날개도 감싸고, 이거를 감싸가, 이렇게 요래가 궁디에다가 맥주를 잡아야 된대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잡아야 된대. 이래죠. 그래가 고춧가루, 네, 고춧가루 좀 뿌리고, 여기 한 세트입니다. 자, 두 세트 들어갑니다. 맥주 따고, 아, 들어가라. 가만히 둘이서 오늘 막 짝지 아이가. 아이고 씨, 이거 호일 안 싸붙네. <laughs> 이걸 싸우면 되지 뭐. 어렵 샀습니까? 그죠? 온나 기다리 온나.
이 다리 온나? 응? 다리 통통하네. <laughs> 다리가 통통하시네. 응? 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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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뜨끈뜨끈하네. 뜨거워라. 뜨겁 뛰지. 와. 뜨겁다. 됐고. 자, 이제 날개. 날개. 날개 오늘. 피해라, 날개. 축 처지가 이렇게 축 처지가 되나? 씨. 아, 그래요. 어? 오나, 이도 오나. 감싸보자. 응? 피해봐라. 응? 됐어. 됐고. 요래가 이래 놔두면은 안 익잖아요. 예? 그래서 이래 놔두면 안 익으니까 덮어 씌워야 돼. 집을 지줘야 돼, 집을. 예? 집을 지줘야 되니까. 어? 집을 지줄게요. 예? 집을 자, 이제 지는나 호일로 감싸야 돼. 예? 호일로. 이거 봐. 호일 풀어가, 호일 찢어가, 예? 호일로 집을 쌓아줘야 돼. 집을 만들어줘야 돼. 응? 요쪽도 집 지줄게요. 여기다가, 응? 그러면 안에 가치가 뜨끈뜨끈하겠죠? 예? 예? 지금도 열 올라가, 예? 사람도 뜨거운데 닭은 오죽하겠습니까 지금? 예? 뜨거 뒤집겠는데 이게. 요래가, 응? 요래가 막 어디다 싸보지 뭐. 요래가 자꾸 안에 열기가 올라오니까 들리네. 부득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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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뿐해. 부득부득. 어? 그냥 대충 싸놔보면 되지 뭐. 여기다가 뭐 하나 구해올게요. 에헤. 다 떨어질 뻔. 얘네가, 응? 누가 이나 해보자. 응? 누가 이나 해봐. 다 방법이 있지. 응? 어때? 잡다. 응? 다 방법이 있다. 응? 다 방법이 있어요. 예. 아, 또 뜨거워라, 씨. 요 봉인 딱 해주면 돼. 응? 이거 늘리죠. 요래가, 이건 아까 안 쑤시거든, 여기에. 예? 쑤시가. 딱. 됐네. 응? 아니, 또 뽑아가. 응? 여기 뭐 뭔지 압니까? 요 아들로 불 해가 밤에 샥샥샥샥 돌리면 요 불 팍 난다 입니까? 돌리면 돼, 이거. 그 이름 모르겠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요래 해가, 예? 요렇게 해가지고 한 시간 정도 꼽아보게요. 예? 꼽으면 막, 지도 저거들도 막, 뜨뜻할 끼고 많아. 예? 예, 한 시간 있다가 상황을 한번 볼게요. 예. 지금 몇 시고? 시계는 제가 볼게요. 예. 소리 들을까요? ASMR 봉인했습니다. 자글자글하죠? 예, 이제 한 시간 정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이제 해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나무 이파리, 나무 가지요 빼고, 클립 빼고, 예.
약간 훈제 느낌 나네요. 네? 고기가 익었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일단 덜 내봐야 돼. 자, 잠깐만요. 일단 한 마리 해체하겠습니다. 오, 넘어간다. 달라붙어가고 지금. 네. 나름 잘 된 것 같은데요. 너무 다시 한번 싸고. 요거는, 요 한 마리는 제 집에 집사람 갖다 줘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와, 마늘하고 막 주르르 있습니다. 야, 멋있어, 마늘. 똥공디. 네, 훈제 느낌 살 나죠. 네, 한 마리는 집에 갖다 주겠습니다. 지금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 한 마리 보여줄까요? 열었습니다. 잘 뜯어볼게요. 오, 지금 다리가 너무 익다 보니까 잘 빨라지네요. 잘 익었습니다, 지금. 자, 이게 조심스럽게 <laughs> 다치 뜯기네. 야, 맛있겠네요. 일단 이 호일을 뺄게요. 빼고 이쪽도 빼고, 네, 완성했습니다. 잘 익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소금하고 소금 요치가 고추 좀 빠르고, 이야, 이거 보이죠? 우수 담백합니다. 살이 막 절로 싹 올라가지네요. 아, 오늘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뭐하죠? 담백합니다. 오늘 여기 와가지고 술을 못 먹어. 오늘 음료수 타임. 제가 있어가 저렇게. 기름이 <clears throat> 엄청 잘 빠지네 지금. 예? 그다음에 맥주 쏟아당기고. 야, 껍질 오셔. 껍질 있어. 껍질. 껍질. 먹어볼게. 껍질은 아무래도 노출 부위니까 좀 질기네요. 근데 담백하게 맛있습니다.
장박지에 요 시간 내서 와가지고 오늘 요 비어캔 치킨, 예, 앞에 이승기 씨가 요 책 보고 이거 했는데 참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맛보고 갑니다. 예, 요거는 요 우리 같이 온 가족들하고 나눠 먹겠습니다. 요거 더 먹고 싶지만은 그래도 애타게 지금까지 시간 기다려 줘 가지고 애들도 먹고 싶어 하니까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jabttong-gu리 구리구리. 오늘 요 비어캔 치킨 생각 나름대로 참 맛이 좋습니다. 준비 과정도 쉽지만은 근데 더 좋은 거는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다 하는 게 엄청 행복한 겁니다. 예, 맛이 진짜 좋습니다. 요게 맥주에 요 같이 수증기가 올라오다가, 예, 그 고기가 싹 그 안에 있다 아닙니까? 그 몸에 안에 있다 아닙니까? 고기 딱 퍼지면서 이래, 예, 잡내까지 없애주면서 맛이 확 죽입니다. 자, <laughs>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